요거 하나 받으면
예, 여기 하나 받으면 우선 얘는 기다리고, 예, 이게 두 개 받으면 그때부터 시작입니다.
멈추고, 두 개 받으면 얘가 작동이 시작해야 되고, 왔다 갔다 하는 거 시작하고,
예, 작동을 이렇게 시작해서, 예, 이쪽으로 밀어주는 거예요.
계속 일로 밀고.
일로 밀고 계속 미는데 어디까지 미냐면 요 센서 받을 때까지요.
아, 이게 요까지 움직여요?
아니, 이게 하나씩 밀어주잖아요. 지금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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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가지고,
아, 이 센서 받을 때까지.
예, 받으면 이제 얘가 끝까지 중간에 멈추면 안 되고 마지막에 한번 밀었다가 끝까지 가야 돼요.
예.
그것 때문에 이 센서가 필요한 거거든요. 예, 중간에 멈추면 얘가 쓰러져요.
아, 예.
여기서 이제 탁 쓰러지니까 이제 멈추고, 예, 받으면 야 멈추고 난 다음에 얘가 이제,
예, 예. 예. 요 센서 받으면 얘가 동작하는 거네요. 야, 멈추고 난 다음에, 예.
예, 얘가 이렇게 밀어주겠죠. 지금 세팅이 안 되는데 이렇게 이거는.
어디까지 얘가 움직여요?